네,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지금 방송도 지금 켜놓고 뭐 했긴 했는데, 지금 어쨌든 시즌 7 되고 요즘 영상이 안 올라왔던 게 계속 연구를 하면서 계속 졌기 때문에 올릴 게 없었던 거고요. 어쨌든 간에 이제 연구를 이제 거의 끝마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지 않지만 20판 정도는 충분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문제가 뭐냐, 시즌 7이 되고 야스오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 어떻게 하면 시즌 7에서 살아남을 수 있냐, 너프랑 아이템이 바뀌거나 이런 거를 다 지금 감안했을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지금 야스오가 지금 메타 그 시즌 7에서 살아남을 수 있냐. 그러니까 뭐래 말해야 되지? 그냥 시즌 7 때 야스오가 뭔 하면 되느냐, 그냥 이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일단 헤카림, 아, 헤카림 한다. <laughs> 헤카림에서 어쨌든 왜 이래. 야스오 같은 경우에는 <laughs> 예, 열광이 다 바뀌었어요. 예, 열광이 바뀌었어요. 일단은 특성 일단 바꿨는데, 열광 특성이 지금 제가 지금 열광을 안 써서 열광이 원래 이렇게 찍잖아요. 근데 뭐라 해야 되냐, 일단 열광 특성이랑 전쟁광 특성은 똑같아요. 일단 이렇게 찍는 게 좋아요. 이렇게 찍는 게 좋아요. 예. 이거 찍어도 괜찮긴 한데 별로 그냥 비슷한 것 같아서. 근데 이 보면 알겠지만 적 챔피언에게 기본 공격 시 열광 중첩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적혀있지 않은데 스킬을 사용했을 경우에 그 스택은 1사이고 쿨타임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번에 그 패치 노트 보니까요. 그래서 열광이 어쨌든 간에 평타 치는 새끼, 평타 치는 애들만 좋은 걸로 이제 됐습니다. 그러니까 평타 쳐야지만 스택이 쌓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격력 올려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미미합니다. 옛날에는 막 공격력 막 14하고 8 스택이어서 막 <clears throat> 평타당 140 뭐 물리 데미지 더 주는 그런 극딜을 보여줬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8회에서 10회까지 최대 중첩수가 늘었는데 공격력 증가수는 더 떨어졌죠. 그래서 이제 별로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특히 야스오한테는요. 어차피 물리 데미지 증가하는 거랑 야스오 그 Q 공격력이 완전 똑같아요. 똑같아서 그냥 체감상 데미지 50몇, 그냥 50 정도 너프 생각하면 됩니다. 열광 너프. 그리고 스택도 좀 늦게 늦게 쌓이고요. 그래도 아직 쓸만한 특성이긴 해요. 쓸만한 특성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제. 예, 저는 이제 열광 추천하지 않습니다. 열광이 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예. 그리고 이제 아이 뭐야 이분 아까부터.
일단은 무시하고 <laughs> 잠깐만요. 요즘 뜨고 있는 전쟁광 야스오입니다. 전쟁광 야스오 같은 경우에는 특성은 이렇게 찍습니다. 이것만 바뀌었어요. 아, 뭐요? 어쨌든 이렇게 딱 찍어주는데, 이거를 여기 뭐야, 열광을 이거 찍는데 전쟁광을 이거 찍은 게 뭐냐? 전쟁광은 지속딜이에요. 그러니까 데미지 특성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계속 흡혈하는 특성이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랑 어차피, 그러니까 이게 안 터지면 어차피 이것도 잘 안 돼서 그냥 순식간에 녹는 거라서 어차피 이것도 쓸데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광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녹일 수 있어요. 데미지가 좋아서. 그래서 이걸 찍는 건데, 전쟁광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버티는 거기 때문에 계속 흡혈을 버티면서 이거 피해 5%까지 딱 올려주면서 계속 극딜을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전쟁광이 지금 전쟁광이랑 열광 이밖에, 그리고 <coughs> 제가 지금 연구 중인 탱야소를 살리는 프로젝트에서 파괴전차 용기, 특성은 이렇게 찍습니다. 당연히 탱야소이기 때문에 전투의 한이가 더 좋다는 생각됐고, 방템은 좀 나중에 올리긴 하는데 그래도 대담함으로 그나마 조금이라도 방마저를 채워주기 위해서 이걸 찍습니다. 근데 마음에 안 든다면 이거를 찍으신 게 좋습니다. 원래 이건 진짜 희대 쓰레기 특성이에요. 어쨌든 간에 파괴전차 야스오입니다. 파괴전차 야스오 같은 경우에는 별로 그렇게 좋다고 생각되지는 않고 나쁘다 생각되지 않습니다. 근데 승률이 이때까지 좋게 나왔어요. 하는 판은 대부분 이기긴 했는데 딜량이나 탱량이나 둘 다 좀 많이 좋은 편 아니었고, 그런데 게임 기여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파괴전차가 좀 뭔가 체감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뭔가 쓰면 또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사는 것도 많고, 근데 재생딜이 30초란 게 많이 좀 그렇죠. 계속 돌릴 수가 없죠. 이거 같은 경우 막 10몇 초인데 얘는 30초고 얘는 9초일 거고 10초인가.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 번 싸우면 좋은데 솔직히 체감을 못 느끼겠어요. 파괴전차 용기 아마 이거 버프를 제가 제 생각에 버프 먹을 것 같아요. 사기 특성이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너무 그러니까 일단 야스오 쓰기에는 일단 딜이 진짜 안 나오는 특성이긴 하지만 그래도 버티기는 좋다. 안 합니다. 아, 왜 이래 요즘. 그렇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광 같은 경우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전진광 같은 경우에는 요거 그냥 뭐냐 112 같은 놈들 빼고는 다 이거 들어주시면 돼요. 빨강의 공속, 여기는 공격력, 성체, 성마저. 그렇습니다. 그리고 템은 또 많이 바뀌었죠. 네, 템 많이 바뀌었죠. 멜모셔스는 이제 소위 말해서 좀 저는 이제 안 씁니다. 쿨감이 그러니까 뭐야, 템 효율성을 따져서 좋다면 가는 건데 쿨감은 좀 아니에요. 멜모셔스를 옛날 선템으로도 가고 막 이제 이코로도 가던 이유는 나 생존력도 좋고 피업도 되는데 중요한 게 방관이 있어가지고 뒤에 그 딜로스가 안 났거든요. 그나마 그렇게 딜로스가 나지 않았는데 저게 쿨감이 되면서 딜로스가 아주 심하게 날 겁니다. 저걸 가는 순간부터. 그래서 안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바뀐 템 있죠? 요무.
바뀌었죠? 요무 이제 안 갑니다. 요무 이거 안 갑니다. 이거 안 가요. 안 좋아요. 야스오가 쓰기 좀 안 좋아요. 근데 이건 암살자가 그냥 들어가서 키고 들어가서 그냥 조지고 들어가 빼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만 맞지, 야스오는 그냥 공속으로만 썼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새로운 아이템 밤의 끝자락, 이거는 제가 그냥 써보진 않았는데 쓸만할 것 같아요. 네, 쓸만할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쓰진 않았는데 쓸만할 것 같습니다. 이거 키고 이제 이니시를 걸면 좀 이제 상대방 스킬을 꼬이게 한다는 것 자체에서 안에 <laughs> 그런 거에서 꽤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뀐 템이 뭐 있죠? 아, 드락사르. 드락사르도 이제 아마 전 쓸만하다 생각해요. 네, 드락사르가 이제 운영템으로 바뀌었는데 방관도 어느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전투에서 보여놨던 이송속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clears throat> 1초 이상 눈에 띄지 않으면 이게 솔직히 안 맞긴 한데, 와드 부신다는 것 자체에서 야스오가 좀 안 좋았던 운영면을 좀 보충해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이거밖에 보충할 게 없어요. 네, 아직까지 제가 연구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데, 일단은 요약해보자면 파괴전차 야스오는 딜과 탱이 안 된다. 그런데 뭔가 게임을 많이 이기는 이상한 걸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열광 야스오 같은 경우에는 옛날만큼의 딜은 나오지 않고 스택을 많이 쌓아야 된다는 안 좋음이 있으나 스택을 다 쌓으면 옛날 열광만큼의 딜이 나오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전쟁광 야스오 같은 경우에는 나는 극딜 가야 돼요. 얘는 무조건 상대방이 뭐든 간에 무조건 극딜 가야 됩니다. 일단 극딜 가야 되는데 버티면 좋아요. 이거 흡혈을 가지고 계속 버티면서 싸울 수 있으면 정말 좋은데 그 상황이 안 나올 경우에는 정말 이 쓰레기 특성입니다. 그러니까 CC 당하고 계속 녹아내리는 특성이 정말 안 좋아. 그러니까 녹아내리기 때문에 정말 안 좋습니다. 이 특성은 아무것도 못해요. 게다가 라인전 말리면 답이 없습니다. 그 정도 이제 그래서 저는 이것도 잘 안 가는 편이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금 제 생각에는 야스오한테 가장 맞는 특성이라고 하면 착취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열광도 그렇게 좋아진 것 같지도 않고 전쟁광 같은 경우에는 제 취향에 맞지 않아요. 그냥 들어가서 어그로 끄는 걸 좋아하는데 이건 어그로 끌린다기보다는 계속 생각하면서 이렇게 피업하면 죽겠지 안 죽겠지를 알아줘야 돼요. 그게 힘들어요. 그래서 착취를 들고 그냥 어느 정도 그냥 딜탱탱만 뽑아가지고 딜을 뿜어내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간 또 이상한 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